채령아, 어떤 분이야?
그야말로 고려 최고 사내시죠. 박식하기론 어느 학자와 견줘도 모자라 묻고 인자하기론 최고시고.
여기서 뭐해? 나 보러 왔니?
아, 그게 그러니까 길을 잃은 거죠. 그런 말 왜 해가지고.
생긴 것이 이상한 아이야. 아무리 봐도 이상하게 생긴 아이야. <laughs> 아하, 아하, 하. 뭐? 아닙니다. 맞다. 그 아이 생각했다. 아, 생각하면 웃음이 나와. 지저귀는 새 같은 아이 아니냐? 궁 밖에도 세상이 있다고. 그 세상에도 사람들이 산다고. 함께 가보지 않겠냐고. 내 손을 잡았다.
황후님께 드릴 새육지를 만들면서 황자님 것도 같이 만든 건데. 고려에서 제 첫 번째 친구가 돼줘서 고마워요.
나도 영광이었다. 네가 나를 벗으로 대해줘서. 나는 태어난 것이 죄인 사람이다. 원나라의 피가 섞이지 않은 순수한 고려의 왕족. 이 나라 백성들도 더 좋아하지 않을까? 늘 생각했다. 그들을 위해라면 내가 죽어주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하고.
황자님이 마음 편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니지만 어떻게 살지는 내가 정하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아프실 땐 좀 기대기도 하세요. 그러셔도 됩니다.
그래. 그 웃음을 보는 순간 난 알았다. 언젠가 내가 참으로 죽어야겠다 판단되면 너에게 부탁하마. 너에게라면 죽어도 그리 분할 것 같진 않으니까. 그래서 말인데 그때를 위해서 내 너를 계속 봐야겠다. 이 아이를 갖기 위해 난 다 버리게 될 것이다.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기억해둬라. 내 첫 번째는 너다. 그거 절대 잊지 마라.
그 사람이 좋아. 그 사람과 함께면 괜찮을 것 같다.
세자의 편이 너무 없다. 이 나라 중신이란 것들이 죄다 세자를 배척하고 능멸할 기회만 노리고 있어. 그중에 수사공 그자. 그자가 원하는 것은 오직 내 아들 자리에 지 자식을 세우는 것이겠지.
해서 생각해 보았는데 발상을 달리 해보시면.
달리?
이번에 대국에 사절 다녀오시지 않습니까? 돌아갈 때 데려갈 공녀를 원한다 들었습니다.
수사공 댁에 여식이 있다 했지.
나이가 딱 대국에서 원하는 나이입니다.
공녀 명단에 넣겠다고.
저 어린 것 면전에 대고 그랬다지 않습니까? 그것이 이 나라를 위하는 길이라고요. 협박입니다. 아버님더러 왕비의 치맛자락 안으로 기어들어오라는 협박이라고요.
저 아이를 보낼 순 없지.
당연하죠.
왕비마마께서 수사공 댁에 군사를 보내라 명하셨습니다.
뭔 소리야?
들어가 있어. 어서.
대국이 보살펴준 덕에 이 나라 고려가 오늘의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는데 대국의 약정을 거역했구나. 감히 제 딸 하나를 아끼고자 나라의 평화를 흔든 죄다. 어찌할까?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제대로 본을 보여야 할 터. 가살은 몰수해야 할 것이오. 저 딸아이는 어찌할까? 이제 공녀의 자격조차 없으니 공녀의 몸종으로 따라보낼까?
더 다치기 전에 추국을 멈춰주십시오.
그 아이 때문인가요? 세자, 그 아이 버리세요.
내 옆에 오는 모든 일을 버리라고 하시네요.
이게 다 세자를 위해서입니다.
늘 그러셨지요. 이게 다 널 위해서다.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? 어마마마께서 절 위한답시고 해오신 모든 모사, 모든 수고가 절 얼마나 외롭게 만들었는지.
그 덕에 세자가 지금 여기 살아 서 있는 겁니다.
도와주세요, 어머니. 태어나서 처음 제가 여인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
상관없습니다. 마음에 드는 계집 따위 어차피 스쳐가는 바람이니 12, 24이 넘어도 괜찮습니다. 허나 세자비는 다르지요. 장차 이 나라의 왕비가 되고 국모가 될 사람, 평생 숨을 거둘 때까지 함께해야 할 것이니 힘을 다해서 잘 골라보겠습니다.
곱게 보낼 생각 따윈 처음부터 없었던 거야. 죽일 거야. 내 반드시 너를 죽인다.
세자 자리 그냥 내줘버릴까? 그리고 너하고 나 일이 그냥 놀면서 살까?
그 마음 모르지 않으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. 전 기다릴 수 있습니다.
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 저기 봐. 달도 떴어. 봐봐. 춥지 않아? 우리 가끔 오자. 내가 좋아하는 곳이니까.
저놈의 털 지긋지긋해.
하늘을 거슬러 오직 널 택했단 죄로 운명은 우릴 질투할 테니까. 너와 나의 세상의 경계 그 어디라도 모든 걸 바쳐서 널 지킬 테니까.
행복해 보이십니다.
당장 나가지 못할까? 얘가 어디라고?
왜 왔겠어? 설마 이 혼례를 축하해주러 왔을까? 아까 보여주신 환한 미소는 참 아름다웠습니다.
세자저, 방금 왕비마마께서 승하하셨습니다.
혼인을 감축드립니다.
원망을 한다면 받겠다.
변명도 안 하십니까?
잊었어? 너한테 나를 죽일 수 있는 권한을 줬잖아.
고통스럽고 비참하게 죽어야 돼.
이번엔 날 봐주지 않아도 된다. 넌 내 첫 번째다. 기억나지? 그땐 내 첫 번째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까 아니다. 아무래도 넌 내 마지막인가 보다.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너 말곤 없어.
너와 나의 마지막은 그런 거야.
인생에 한 번은 연습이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 복귀하고 유념하여 두 번째 생에는 바른 길을 찾아갈 것인데. 인생에 한 번은 연습이었으면.
그 생에선 당신 곁에서 늘 함께이기를 바래봅니다.
인생은 꿈과 같습니다. 옳고 그름, 사랑과 미움도 결국은 세월에 소리 없이 묻히고 흔적 없이 흘러가요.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매일 당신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.
이 아이 여전하네. 여전히 이상하게 생겼어.
나 아직 꿈꾸고 있는 건가?
꿈 아닌데. 다행이다. 잘 살아줘서. 다시 만나게 돼서. 너 나 모르겠니? 우리 만난 적 있다? 내가 널 알아. 인생에 한 번은 연습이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 복귀하고 유념하여 두 번째 생에는 바른 길을 찾아갈 것인데.
그때 우리는 서로 마주보며 꿈을 꾸고 안고 웃으며 아주 오래오래 서로의 옆에서 행복할 겁니다.
천년의 시간을 멈추고서 우리 함께 부를 노래.